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한인사회 주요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KBN NEWS 주간 브리핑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수도 워싱턴 DC 인근 공항에서 여객기와 군용 헬기가 충돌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두 항공기 모두 근처 강에 빠진 상황에서 심야 수중 수색을 펼쳤으나 총 67명에 달하는 탑승자 대부분이 사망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AP통신에 따르면 어제 오후 8시 53분께 아메리칸 항공 산하 PSA 항공의 여객기가 워싱턴 DC의 로널드 레이건 공항에 착륙하려고 접근하던 중 미 육군의 블랙호크 헬기와 충돌했습니다. 두 항공기는 근처 포토맥강에 추락했습니다. 아메리칸 항공은 사고 여객기가 승객 60명과 승무원 4명을 태우고 캔자스주 위치토시에서 워싱턴 DC로 가던 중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군 당국은 사고 헬기에는 군인 3명이 타고 있었으며 고위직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구조 책임자는 오늘 오전 기자회견에서 사고 여객기로부터 27구, 헬기로부터 한 구의 시신을 발견했다고 발표하고 생존자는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사고 직후 현장에는 워싱턴 DC 소방대와 경찰, 미군 등 300여 명의 인원이 급파돼 경찰과 소방이 보유한 보트를 총동원해 대규모 수색, 구조 작업을 펼쳤습니다. AP통신에 따르면 여객기와 헬기의 충돌은 관제사의 비행 조율 과정에서 발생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객기가 착륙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헬기에 여객기와의 충돌을 주의하란 경고가 무전으로 전달됐으나 직후에 사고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SNS 트루스 소셜에 글을 올려 항공기 추락을 막았어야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사고 여파로 로널드 레이건 공항의 이착륙은 전면 중단됐으며 이곳에 착륙할 예정인 항공기는 인근 볼티모어 국제공항으로 회항했습니다. 로널드 레이건 공항은 백악관, 연방의회, 국방부를 비롯해 중요한 정부, 군사시설에 인접해 있으며 공항 동쪽에 포토맥강을 끼고 있습니다. 뉴저지와 뉴욕에서도 불체자 단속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뉴욕의 수산물 유통업체를 급습한 데 이어 웨스트 뉴욕, 패터슨 등에서도 체포작전이 펼쳐졌습니다. 국토안보부는 뉴욕 브롱스에서의 체포 영상을 공개하며 추가 단속을 예고했습니다. 보도에 김태희 기자입니다.
국토안보부 장관은 오늘 아침 뉴욕에서 이민세관 단속국 요원들이 불법 체류자 체포작전을 펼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오늘 오전 6시경 브롱스 하이브리지 지역의 아파트 건물에서 한 남성을 체포하는 영상입니다. 체포된 남성이 아파트 건물 앞 차량으로 이송되는 영상과 함께 뉴욕에서의 단속 작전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 남성은 납치, 폭행, 절도 혐의와 관련돼 구금됐다며 우리는 안전한 거리를 만들기 위해 단속을 계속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체포작전에 함께한 마약 단속국 뉴욕 지부는 불체자 단속을 위해 ICE 및 기타 연방법 집행 파트너와 협력하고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웨스트 뉴욕과 패터슨 등 뉴저지에서도 이민세관 단속국 요원들이 연이어 단속작전을 펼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ABC 방송은 지난 25일 오전 7시 30분께 웨스트 뉴욕의 한 아파트에 ICE 요원들이 출동해 불체자 단속 작전을 벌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지역 매체 허드포스트는 목격자 증언을 근거로 이날 오전 8시께 ICE 요원들이 히스패닉 남성 한 명을 체포해 수갑을 채워 밴 차량에 태웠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가 온라인에 게시한 영상에는 ICE 산하 단속 추방 전담팀 문구가 쓰여진 방탄조끼를 입은 요원들이 흰색 밴 차량에 서 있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패터슨에서도 26일 ICE 요원들이 각각 이발소와 약국 등을 대상으로 단속 활동을 벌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드레 사예그 패터슨 시장은 ICE 단속과 관련해 체포된 이들이 있는지, 적법적 영장을 제시했는지 등에 대해 확인이 어려운 상황이라며 사람들이 일하지 않고 아이들이 학교로 가지 않고 있다는 보고를 받고 있다. 심지어 병원에 가는 것도 꺼리는 등 지역사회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고 말했습니다. KBN NEWS 김태희입니다.
이처럼 불체자에 대한 체포와 대규모 추방작전이 펼쳐지면서 뉴욕시 공립교 출석률이 크게 떨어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교육 전문 매체 초크비트는 트럼프 취임 이후 추방에 대한 우려로 많은 불법 이민자 가정에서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국토안보부가 학교나 교회, 병원 등 성역으로 여겨지던 곳에서도 불체자 단속에 나설 수 있다고 밝혀 두려움이 더 증폭된 것입니다. 시교육국의 출석 데이터에 따르면 작년 같은 기간 평균 90%였던 공립교 1일 출석률은 이번 주 80%대 중반으로 떨어졌습니다. 2022년부터 뉴욕으로 유입된 망명 신청자 수가 급증함에 따라 현재까지 시 공립교에 신규 등록한 망명 신청자 자녀는 약 4만 8천 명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일부 교육자들은 추방 집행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출석률이 떨어지는 동시에 출석을 하는 불체자 자녀들도 심리적인 부담을 갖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불법 이민자 비율이 높은 퀸즈 코로나 지역 공립교회 학부모 코디네이터는 이번 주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에게 얼마나 많은 불체자 학부모들이 추방에 대한 우려 때문에 학교를 찾아오는지 셀 수 없을 정도라며 학교를 급습해 자녀들을 데려갈까봐 불안에 떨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이에 대해 서류 미비자를 포함한 모든 뉴요커들을 위해 계속해서 싸울 것이라고 전했으나 앞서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겠다고 공표한 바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불법 이민자 단속 및 추방 법안에 서명을 하고 쿠바 관타나모 소재 미군 기지에 최대 3만 명의 불법 이민자를 수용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I'm also signing an executive order to instruct the Departments of Defense and Homeland Security to begin preparing the 30,000 person migrant facility at Guantanamo Bay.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백악관에서 강도, 절도 범죄를 저지른 불체자를 구금하도록 한 법안인 레이큰 라일리법 서명을 앞두고 연 기자회견에서 오늘 저는 국방부와 국토안보부에 관타나모만에 3만 명 규모의 이민자 수용시설을 준비하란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Most people don't even know about it. We have 30,000 beds in Guantanamo to detain the worst criminals.
그는 이 시설은 미국 국민을 위협하는 최악의 범죄 외국인 불체자들을 억류하는 데 사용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우리는 그들이 돌아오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을 관타나모로 보낼 것이라며 이는 우리의 수용 능력을 즉시 2배로 늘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관타나모만의 구금시설은 2001년 발생한 9.11 테러 이후 외국 무장 용의자를 구금하기 위해 이듬해 당시 조지 W 부시 대통령이 만들었습니다. 현재는 15명의 수감자가 남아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관타나모만 수용시설을 준비하란 명령 발표 이후 공개적으로 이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한편 국방부는 콜로라도에 있는 버클리 우주기지에 이민세관 단속국이 붙잡은 불법 이민자들을 구금할 수 있도록 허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연방 세금 보고 신고가 시작됐습니다. 연방국세청은 가급적이면 온라인으로 세금 보고를 하고 은행 계좌로 수령하는 방식을 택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올해는 국세청의 무료 세금 보고 프로그램이 25개 주로 확대돼 뉴저지와 뉴욕에서도 이용 가능합니다. 2024년도 소득분에 대한 개인 연방 세금 보고 접수가 지난 27일부터 시작됐습니다. IRS는 올해 세금 보고 시즌 동안 1억 4천만 건이 넘는 개인 세금 보고가 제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올해의 세금 보고 마감은 자연재해 등 특별지역을 제외하곤 4월 15일입니다. 세금 환급금을 제때 수령하기 위해서는 온라인으로 세금 보고를 하고 은행 계좌로 직접 수령하는 방식을 채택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온라인 파일로 세금 보고를 하면 세금 환불도 가장 빨리 받을 수 있고 배달 사고의 위험이 없으며 세금 보고 시즌에 기승을 부리는 각종 사기 행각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IRS에 따르면 세금 보고 서류를 조기에 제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일찍 세금 보고를 하게 되면 IRS가 여유 있게 세금 보고를 처리할 수 있는 반면 4월 15일에 임박해서 보고할 경우 IRS의 업무 폭주로 인해 처리와 환불도 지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4월 15일까지 세금 보고를 하지 못하면 미납부 세액에 대해 매달 최고 25%까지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마감일까지 세금 보고를 할 수 없을 경우 사전에 세금 보고 연장 신청을 해야 합니다. 세금 보고 연장 기한은 오는 10월 15일까지입니다. IRS는 올해 무료 온라인 연방 세금 보고 프로그램인 Direct File을 더욱 확대했습니다. 이용이 가능한 주도 전년도의 13개 주에서 올해는 뉴저지주와 뉴욕주 등 25개 주로 확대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IRS 웹사이트에서 계정을 만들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휴대전화의 내장형 심카드, 이심 스와핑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범죄자들은 휴대전화번호를 탈취해 은행의 모바일 앱을 통해 거액의 예금을 탈취하고 있습니다. 이심 스와핑은 최근 스마트폰 기술과 이심을 악용한 신종 사기로 디지털 특성을 이용해 스마트폰 사용자의 모바일 네트워크와 전화번호를 사기범이 탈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당수의 사용자가 은행의 모바일 앱을 사용하고 있어서 수만 달러에 달하는 피해를 입은 사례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전화번호를 탈취해 문자 메시지를 통한 인증도 받아내 피해자가 고스란히 피해를 뒤집어쓸 수밖에 없다는 게 스와핑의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은행 관계자는 이심 스와핑 수법에 당해서 수만 달러의 돈을 잃은 고객이 있다며 은행도 새로운 사기 수법이라 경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연방수사국의 인터넷 범죄신고센터에 따르면 지난 2023년 전국적으로 1,075건의 이심 포함 심 스와핑 사건이 접수됐으며 피해 금액은 약 4,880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지난 2018년부터 2021년까지 심 스와핑 사기는 400% 이상 급증했으며 이로 인한 피해액이 6,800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사이버 보안 인프라 보안국은 이심 스와핑을 방지하기 위해 통신사 계정에 추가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다중인증장치를 활성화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통신사 계정에 핀을 설정하면 해커의 접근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기기 변경 시 추가 신분 확인 절차를 요청하도록 설정하는 것도 바람직합니다. 주요 이동통신사 역시 이심 스와핑 사기가 많아지면서 고객 보호 대책도 내놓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심은 물리적인 심카드 없이도 번호 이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이러한 특징이 사기범들의 먹잇감이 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맨해튼 60스트리트 남단으로 진입하는 차량에 통행료를 부과하는 혼잡 통행료 프로그램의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차량 통행량이 줄어들면서 맨해튼으로 진입하는 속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에 따르면 지난 5일 교통혼잡료 프로그램이 시행된 후 2주간 중심 상업지구에 진입하는 차량이 눈에 띄게 줄어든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MTA는 지난주 60 스트리트 이하 맨해튼 진입 차량이 4.5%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FDR 드라이브와 웨스트사이드 하이웨이 교통량을 빼고 본다면 최근 3년 평균 1월 차량 통행량에 비해 15.5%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제노 리버 MTA 회장은 초기 데이터를 살펴본 결과 교통량이 줄었고 거리가 더 안전해졌으며 버스는 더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 13에서 19일 동안 맨해튼 남단에서는 17건의 차량 충돌 사고가 발생했는데 지난해 같은 기간 28건에 비해 감소한 수준이라고 리버 회장은 덧붙였습니다.
차량 통행량이 줄면서 차량을 이용한 맨해튼 진입도 수월해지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가 뉴저지주를 기반으로 한 민간 버스 업체 데이터를 인용해 보도한 데 따르면 교통혼잡료 시행 후 출근길 차량이 맨해튼으로 진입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5에서 10분 줄어들었습니다. 맨해튼에서 허드슨강을 건너 뉴저지로 향하는 퇴근길은 15에서 20분 더 빨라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지난 수요일 우리 민족 고유 명절인 설날을 맞아 한인 어르신들께 떡국을 대접하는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참석자들에게 푸짐한 선물도 제공됐습니다. 어제 뉴저지 허드슨 매너 연회장에서 열린 설맞이 떡국 나눔 행사. 올해 창사 15주년을 맞는 축복 장례식장이 한인 어르신 150여 명을 초대해 떡국을 대접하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축복 장의사 손한익 대표는 어려운 시기에 우리 민족 고유 명절을 맞아 따뜻한 식사를 대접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떡국과 우리 문화를 나누면서 또 우리 한인들이 마음속에 이웃 사랑에 대한 따뜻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표현할 방법도 없고 해서 오늘 이렇게 모여서 함께 떡국이라는 음식을 나누면서 또 우리 전통 문화 행사도 하면서 그리고.
식사에 앞서 다양한 공연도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이 다같이 까치까치 설날 노래를 부르며 분위기를 돋구었고 팰리세이즈팍 시니어 무용단의 댄스 공연으로 흥겨움을 더했습니다. 명절날에 따뜻한 떡국 한 그릇이 이민 생활에 지친 어르신들께 즐거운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상으로 KBN NEWS 주간 브리핑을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